자, 그 다음에 일차 함수의 그래프를 알아보겠습니다. 자, 일차 함수의 그래프는 어, 직선인데 이제는 원점을 지나지 않을 수가 있습니다. 물론 원점을 지나면 정비례 관계이고 정비례 관계는 일차 함수라고 했습니다. 그런데 이 직선이 원점에서 벗어나면 이제 더 이상 정비례 관계는 되지 않고 단순히 일차 함수라고 해야 됩니다. 그래서 일차 함수식은 y는 ax 플러스 b처럼 우변이 x에 관한 일차식으로 나타내는 함수입니다. 일차식이 돼야 되기 때문에 a가 영이 되면 안 되겠죠. 그런데 여기서 a 값은 기울기고 b는 y절편이라고 합니다. 네, 기울기 y절편 자세한 내용은 다음 시간에 공부할 거고 여기서는 대략적인 내용만 공부하겠습니다. 자, 일차 함수의 일차 항의 계수가 기울기라고 그랬는데 기울기가 뭔지 알아보겠습니다. 어, 기울기라는 것은 일차 함수가 직선이라고 하는데 직선이 기울어진 정도, 즉 경사진 정도를 표시해주는 것입니다. 자, 밑에 교통표지판 두 개가 소개되어 있습니다. 자, 선생님이 여러분들한테 수학을 가르치기 전에는 어, 이런 교통표지판이 전혀 눈에 들어오지 않았는데 여러분들에게 수학을 가르치고 난 이후에 고속도로를 가다 보니까 이런 표지판이 눈에 들어왔습니다. 근데 갑자기 도로에서 퍼센트 표시를 하지는 표지판이 있어서 처음에는 어, 저게 무슨 뜻이지? 왜 갑자기 느닷없이 소금물 문제도 아닌데 왜 퍼센트가 나와 있지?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근데 몇 번 관찰을 해보니까 이런 표지판은 항상 평평한 도로에서 나타나지 않고 오르막이나 내리막길에서만 나타난다는 것을 관찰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아, 십 퍼센트라는 것은 백분의 십을 의미하는 거니까 아, 어떤 자동차가 백 미터를 전진하면 길의 높이가 십 미터 정도 높아지는 정도의 경사라는 뜻을 나타내겠구나 하는 걸 알게 됐습니다. 내리막길에서는 어, 자동차가 백 미터, 십 퍼센트라고 한다면 자동차가 백 미터 전진하면 길의 높이는 십 미터 정도 낮아지는 그런 정도의 내리막이다. 이런 걸 알려주는 거죠. 자, 그러니까 여기 밑에 삼각형을 그려놨습니다. 자, 오르막일 때는 이게 백 미터, 자동차 백 미터 전진하면 길은 십 미터가 올라가는 정도의 그런 정도의 경사진 길이다. 내리막은 백 미터 전진하면 길의 높이는 십 미터 낮아지는 그런 정도의 내리막이다. 이런 뜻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기울기를 이렇게 표현할 수 있습니다. 기울기는 경사도라고도 할 수 있겠는데 기울기는 run분의 rise라고 합니다. 이 run은 자동차가 달리는 거리, rise는 길이 올라가거나 내려가는 정도. 오르막만 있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내리막도 있기 때문에 rise는 플러스면 위로 올라가는 길이고 마이너스면 아래로 내려가는 길이라고 생각하면 되겠습니다. 자, 그런데 이걸 우리나라 교재에서는 x 증가량분의 y 증가량이라고 하죠. 자, 그러면 일차함수식이 y는 이분의 삼 엑스 빼기 삼이라고 할 때 여기 이분의 삼이 기울기라고 그랬죠? 이분의 삼이다 이 말은 x가 이가 증가할 때 y는 삼만큼 증가하는 정도의 기울기를 가지고 있다 이런 뜻입니다. 자, 그러면 더 자세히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어떤 직선이 있을 때, 일차함수 그래프가 있을 때 이 기울기를 구해 보겠습니다. 그러면 먼저 그래프 위에 있는 두 개의 점을 우리가 선택해야 됩니다. 네, 좌표를 구하기 쉬운 두 점을 선택하면 됩니다. 자, 여기에 있는 점이 영, 일이라는 점이고 여기가 육, 오라고 하는 점입니다. 자, 그러면 예, 우리가 기울기를 구할 때는 항상 왼쪽에 있는 점에서 오른쪽에 있는 점으로 이동하는 게 좋습니다. 왼쪽보다 오른쪽은 큰 값이기 때문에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이동해야 어, 그 x가 증가하는 방향입니다. 자, 그런데 이 두 개의 점이 있을 때 선생님이 그 함수 첫 시간에 말했듯이 이 점과 점 사이를 마우스를 가지고 직접 움직이는 게 아니라 컴퓨터 방향키로 일단 좌우로 이동하는 걸 결정하고 그 다음에 위아래로 이동하는 결정하라고 그랬죠. 그러니까 영에서 육으로 이동하는데, 자, x가 얼마 늘어나야 됩니까? 영에서 육으로 이동하니까 x가 육만큼 늘어나는 거죠.
자, 그 다음에 위로 가는 방향키를 이용해서 올라가야 되는데 얼마를 올라가야 됩니까? 자, 일에서 오까지 올라가니까 사만큼 올라가는 거죠. 그러니까 자동차가 육만큼은 달릴 때 길은 사만큼 올라간다. 그래서 기울기는 삼분의 이다. 이렇게 이야기할 수가 있습니다. 자, 여기에 이제 이런 삼각형이 그려져 있는데 이 삼각형이 그래프의 오른쪽에 그려져 있다. 이렇게 기억을 해 둡시다. 자, 그 다음에 내려가는 그래프의 기울기를 구해 보겠습니다. 역시 두 점을 잡는데 영, 삼이라고 하는 점과 사, 영이라고 하는 점을 잡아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일단 컴퓨터 방향키를 이용해서 어, 왼쪽에 있는 점에서 오른쪽에 있는 점을 이동하겠습니다. 자, 영, 삼에서 사, 영까지 가려면 몇 칸 이동해야 됩니까? X가 영에서 사까지 움직이니까 네 칸 이동하죠. 그러니까 사만큼 이동하고, 그 다음에 위냐 아래냐를 결정해야 되는데 아래로 내려가야 되죠. 근데 몇 칸입니까? 삼에서 영까지 가니까 세 칸 내려가야 되죠. 그래서 여기는 마이너스 삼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X가, 자동차가 사만큼 달릴 때 길의 높이는 삼만큼 내려가는 거다. 그래서 기울기는 사분의 마이너스 삼이라고 하면 됩니다. 역시 여기서 삼각형이 그래프의 오른쪽에 그려졌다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일차 함수의 기울기를 아는 가장 쉬운 방법은 이와 같이 삼각형을 그리는 방법입니다. 자, 그런데 어떤 학생들은 이 삼각형이 그래프 어디에 그려져 있냐 이렇게 물어보면 이 그래프 위쪽에 그려져 있습니다 이렇게 말하는 학생이 있습니다. 자, 그런데 자, 이렇게 올라가는 그래프에서 이 삼각형 그래프의 위쪽에 그려진 거라고 말할 수는 없죠. 그래프의 아래쪽이라고 봐야 되겠죠. 그러니까 어떨 때는 위쪽이고 어떨 때는 아래쪽이니까 이런 식으로 보면 좋지 않겠습니다. 그래서 선생님이 아까 말한 대로 이 삼각형 그래프의 오른쪽에 그려져 있다고 보면 된다고 그랬죠. 자, 이것도 그래프의 오른쪽이라 할 수 있죠. 그런데 이 내려가는 경우에도 삼각형은 그래프의 오른쪽에 있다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제일 먼저 왼쪽에 있는 점에서 오른쪽으로 이동하기 때문에 어떤 점이 우측으로 이동하기 때문에 우측으로 이동하기 때문에 삼각형은 그래프의 오른쪽에 그려진다. 우리가 이렇게 기억하고 있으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Y축 대칭, X축 대칭, 원점 대칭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자, X축과 Y축은 선이기 때문에 X축 대칭, Y축 대칭은 선대칭이고 원점 대칭은 원점이 점이기 때문에 점대칭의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면 어떤 두 점이 X축 대칭일 때는 Y값의 부호만 다르고 Y축 대칭일 때는 그 두 점이 X의 부호가 다릅니다. 물론 절대값은 똑같고 부호만 바뀐다는 뜻입니다. 원점인, 원점 대칭인 경우에는 두 점이 X의 부호도 바뀌고 Y의 부호도 바뀝니다. 자, 그러면 더 자세히 한번 보겠습니다. 자, A라는 점이 있는데 좌표는 오, 삼입니다. 자, 이걸 먼저 Y축 대칭 이동시켜 보겠습니다. 네, 일단 Y축의 수직인 선을 그리고 이 길이와 이 길이가 같도록 점을 잡습니다. 그러면 이게 B가 바로 Y축 대칭인 점인데, 자, A는 Y축을 기준으로 오른쪽으로 다섯 칸 갔으니까 얘는 왼쪽으로 다섯 칸 가야 되죠. 그래서 X값은 마이너스 오가 됩니다. 그리고 A와 B는 높이가 일정하기 때문에 Y값은 삼으로 똑같습니다. 자, 그러면 B의 좌표를 보면 A 좌표와 비교해서 X의 부호만 바뀌는 걸 알 수가 있죠. Y축 대칭을 하면 X의 부호만 바뀐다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제 A를 X축 대칭을 이동시켜 봅시다. X축 대칭을 이동한 점을 C라고 할 때 일단 X축에 수직인 선을 그리고 이 길이와 이 길이에 같도록 점 C를 잡으면 됩니다. 자, A에서 C로 이동하는데 좌우로 이동은 하지 않고 아래로만 이동합니다. 그러니까 좌우로 이동이었기 때문에 X값은 오로 유지가 됩니다. 그 A라는 점은 X축에서 위로 세 칸 갔으니까 이것은 아래로 세 칸 가야 되죠. 그러니까 Y값이 마이너스 삼입니다. 자, 이렇게 X축 대칭 이동을 했더니 Y의 부호만 바뀐다는 걸 확인할 수가 있죠. 자, 그 다음에 원점 대칭입니다. 원점이 여기에 있으니까 A의 원점 대칭인 점을 잡으려면 A하고 원점을 연결한 다음에 이 길이와 이 길이가 같게 점을 잡으면 이게 바로 원점 대칭인 점입니다.
에, 그러니까 선대칭일 때는 이 기준축을 기준으로 수직선이 돼야 되고 그 길이가 같아야 된다. 이 두 가지 개념 요소를 만족시켜야 되는데, 원점 대칭일 때는, 어, 점대칭일 때는 이 선을 연결한 다음에 그 길이만 같으면 된다. 딱 한 가지 조건만 만족시키면 되는 겁니다. 자, 그러면 D의 좌표가 어떻게 될까요? 자, A가 오른쪽으로 다섯 칸 갔으니까 D는 왼쪽으로 다섯 칸. 그래서 X는 마이너스 오가 되고, A가 위로 세 칸 간 거니까 얘는 아래로 세 칸. 그래서 Y 값이 마이너스 삼이 됩니다. 자, 원점 대칭일 때는 X의 부호도 바뀌고 Y의 부호도 바뀌는 걸 알 수가 있죠. 그리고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A가 원점 대칭을 하기 위해서는 일단은 Y축 대칭을 한번 한 다음에 여기서 다시 X축 대칭을 하면 D로 이동하는 걸 알 수가 있죠. 그러니까 Y축 대칭할 때 X의 부호가 바뀌고, 여기서 X축 대칭을 할 때 Y의 부호가 바뀌니까 X, Y가 다 바뀌었다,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겠습니다. 이상으로 오늘 강의를 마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일차함수 그래프 그리기, 기울기 Y절편, 그래프의 평행이동, 그 다음에 두 그래프가 평행인 경우, 한 점에서 만나는 경우, 일치하는 경우 세 가지가 있는데 이 세 가지에 대해서 공부하고, 또 그래프를 보고서 일차함수의 식을 찾아내는 방법, 이런 것들에 대하여 공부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도 아주 중요한 내용들이 많이 나오는데 다음 시간도 많이 기대해 주시기 바랍니다. 어, 여러분들의 좋아요, 구독, 그 다음에 알람 설정이 선생님에게 커다란 힘이 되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많은 구독 바라겠습니다.